아, 웃기네. 미미 이에 뭐 낀 거 같다고요? 잠시만요. 안 꼈어요. 왜 그래? 다시 한번 체크할게. 보자. <laughs> 아, 묻었나봐. <laughs> 주세요. 아, 말 좀 해주셔야죠. 나 이렇게 묻었어요. 많이 묻었네. 에휴, 메이크업 언니가 많이 발라줬네. 지웠어요, 지웠어요. 가운데 새살 꼈었어. 기다려봐. <laughs> 우리가 이렇게, 나 립스틱 바르는 거 보여줘요. 우리 이렇게 가까워졌다, 진짜. 어디까지 이렇게 가까워질 거야, 진짜. 입술 바르는 거 찍어가지고. 보호해달라고? 보호 그만해. 댓글 올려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요. 자칫하면 모든 짤에 제 치아가 <laughs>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이제서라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